매일 아침 기분 좋은 인사로 하루를 시작하는 노부부.
아이고, 좋은 아침입니다. 잘 주무셨어요?
어, 아, 잘 잤네요.
오늘 아침에 뭐 먹고 싶어?
총각김치.
총각김치? 총각김치에서 밥 먹어. 식사 차려줄게요. 일단 일어나야지, 그치?
음, 아니, 우리, 우집사 좀 시원해.
밤새 떨어져 있던 부부는 서로의 온기를 나누고 머리가 희끗희끗한 아내는 간병인과 함께 남편을 일으키는데요. 장애로 목 아래는 움직일 수 없는 남편은 아이 아닌 아이가 됐습니다.
딱 보기에는 멀쩡한 것 같은데. 이게
남편이 처음부터 이렇게 심한 장애가 있었던 건 아닙니다. 고등학교 때 국가대표로 발탁돼 한때는 촉망받는 유도 선수였는데요. 경기 도중에 불의의 사고를 당하고 그렇게 혈기왕성하던 유도 선수는 움직일 수 없는 몸에 갇혀버렸습니다.
유도 선수였는데 연습 도중에 목경추 골절 탈골돼가지고 전신마비가 됐어요.
한창 신혼인 결혼 삼 년 차에 생긴 남편의 장애. 이십일 세에 결혼한 아내는 오십 년 넘게 남편의 손발이 돼 그 곁을 지키고 있습니다.
음, 사람이 살다 보면 좋았을 때도 있고 나빴을 때도 있잖아요. 마음이 상하고 아플 때는 좋았을 때를 생각을 해요. 우리가 이렇게 좋았던 시절도 있었다. 좋았을 때를 생각해서 또 불편한 몸이니까 내가 지켜야 된다. 그거 지켜주는 거예요. 그래서
세수부터 식사까지 혼자서는 아무것도 할 수 없는 남편. 하지만 아내는 그를 지켜야 한다는 사명과 사랑으로 오십삼 년의 세월을 이겨냈습니다. 그래서 아내에게 늘 미안함과 고마움이 많은 남편입니다.
참 많이 몸도 마르고 그 보니까 봐, 손 약한 몸으로 날 돕다 보니까 뭐.
뭐 이, 이 손, 이 손도 이렇게 병신됐잖아요. 열심히 간병하고 도와드리다 보니까 손이 좀 많이 안 좋아졌어요. 힘이 들어서. 예. 손을 자꾸 다치게 되더라고요.
고왔던 손은 오십 년 넘는 간병 생활로 마디가 굵어지고 이제 손가락이 굽히지 않을 정도로 망가졌습니다. 하지만 남편에겐 가장 곱고 고마운 손이겠죠.
장애인이 돼서야 비로소 그들의 삶에 관심을 갖게 된 남편은 장애가 있음에도 불구하고 장애인 복지를 위해 누구보다도 열정적으로 일하고 있습니다.
음, 사회에 나와 보니까 장애인들의 삶이 심각한 걸 느끼게 되고, 그래서 그들에게 자립할 수 있는 길을 만들어내기 위해서 또 어떤 열심히 최선을 다했었죠.
장애인 일자리 확보를 위해 처음 다섯 명으로 시작한 일은 이젠 제법 규모가 큰 복지단체로 자리 잡았습니다. 현재는 많은 장애인들에게 자립의 기회를 제공하고 있습니다.
한 이백여 명이 일을 하고 있습니다. 그들을 이제 자립하는데 솔선수범 해왔던 그 기관을 제가 꾸려나가죠.
이제는 수많은 중증 장애인들이 사회적 기업에서 일을 하며 장애가 있어도 한 사회의 구성인으로서 책임과 의무를 다할 수 있게 됐습니다. 이런 공로를 인정받아 역대 대통령으로부터 훈장과 표창장을 받은 정덕환 이사장. 그에게 장애는 장애가 되질 않았습니다. 아직도 장애인을 위해 어떤 일을 해야 할지 생각하고 고민하는 것을 멈추지 않고 있습니다.
제 본인 입장에서는 굉장히 쑥스럽습니다.
쑥스럽긴요. 아이고, 얼마나 대단하게 일을 많이 했는데. 일반 정상인들보다 더 많이 일을 열심히 하고 살았잖아요. 이렇게 열심히 살아준 거 고맙습니다.
그래.
누구세요? 네. 아이고, 어서 오세요.
안녕하세요.
예.
반갑습니다.
아이고, 어서 와요.
장애인 복지단체 이사장으로서 바쁜 그의 일상.
그 우리 <clears throat> 행일본부에 우리 총장하고 박태성 실장님, 이분들이 저, 제, 제 곁에 계셔서 제가 이렇게 활동하고 장애의 벽을 이렇게 잘 넘어갈 수 있도록 도와주시고 있는 제가 아주 고마운 분들입니다.
회장님, 이번 주는 잘 지나갔는데 다음 주부터는 한 두 군데 정도는 다녀야 될 것 같습니다.
음,
장애인 인식 개선, 그걸 하기 위해서 올해 처음으로 이제 아이티 코딩 발명대회, 경진대회를 한단 말이죠.
음, 음.
현재 장애인 인식 개선을 위해 다양한 프로젝트를 진행 중인데요. 일을 할 때면 더 열정적으로 변하는 정덕환 이사장. 장애인과 관련된 일에는 불도저 같은 추진력을 보입니다. 장애인과 관련된 일들을 다루다 보니 회의 시간은 자칫 무거울 수도 있는데요.
가니까 그래서 우리가 거기를 둘이는 가야 되는데 회장님이 갈 수가 없는 데란 말이죠.
이런 시간일수록 분위기 메이커 역할을 톡톡히 하는 정덕환 이사장.
우리가 이제 집회할 때 사인하는 거예요, 회장님.
밝은 분위기에서 하하호호 회의가 이어집니다. 매일 잊지 않고 해야 할 일이 있는데요. 바로 욕창을 소독하는 일. 아내는 전문가가 다 됐습니다. 전신마비 장애인 정덕환 이사장은 장애가 생긴 그때부터 욕창과의 전쟁 중입니다.
예, 우리 사장님이 욕창이 심해서요. 욕창 치료하려고 지금 준비해놨어요. 예.
몸 곳곳에 있는 욕창들, 다소 민감한 부위에 욕창 소독이 이루어집니다. 매일 해야 하는 일이지만 그때마다 고통과 체력 저하가 동반되는데요.
어, 회장님 굉장히 힘들어 보이세요.
아, 네, 그냥 일상생활이지만 좀 많이 피곤하네요.
어, 욕창 소독은 그럼 하루에 얼마나 하는 거예요?
아침, 저녁으로 두 번 합니다.
아, 아침, 저녁으로 매일 두 번씩이요?
네.
어,
욕창은 몸을 움직일 수 없는 장애인이나 환자들에게 치명적인데요. 최소 두 시간에 한 번씩은 자세를 바꿔줘야 욕창을 예방할 수 있는데 현실에선 쉽지 않습니다.
이 욕창이 괴사가 되면 생명을 해할 수 있을 정도로 이 욕창이 이렇게 힘든 겁니다. 제가 좀, 좀 피곤해서 좀 방에 눕고 있겠습니다.
네, 알겠습니다.
침대에 눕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. 간병인과 도구의 도움이 필요한데요. 이럴 때마다 옆에서 손발이 돼주는 아내와 간병인에게 미안한 마음이 드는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. 그런데 정덕환 이사장이 사용하는 침대가 좀 특이한데요. 일반 모션베드와는 움직임이 좀 다릅니다. 상하 좌우로 움직이는데요.
몸을 제가 혼자 할 수가 없기 때문에 회전 침대를 통해서 어, 내 몸을 좌우로 이렇게 몸을 돌릴 수 있어서 환자 자신도 좋고 돕는 간병인들도 힘이 덜 들고 그래서 좋죠.
팔이 눌리지 않는 각도가 중요한데 몸에 무리가 되지 않게 좌우로 돌리거나 상체도 도움 없이 버튼 하나로 일으킬 수 있습니다.
이 동작 움직여줄 때마다 너무 힘들었었는데 이 자동 침대를 사용하다 보니까 내가 손으로 안 움직이고 다 기계가 돼서 작동을 해주니까 너무 편해요.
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, 안녕하세요.
네.
반갑습니다. 아, 좀 어떠세요?
어, 어, 어 왔어?
예.
어,
예.
특별한 손님이 방문했습니다.
아, 저, 저희 침대 개발한 사람입니다.
아, 침대 개발하신 분이에요?
네. 뭐,
거동이 불편한 환자나 장애인을 위한 이 욕창 침대는 정덕환 이사장의 아이디어로 개발됐는데요.
네.
실제 사용하는 정덕환 이사장의 모니터링을 바탕으로 지속적으로 아쉬운 점을 보완하고 있다네요.
뭐 불편한 거 없어요.
조금 침대가 넓었으면 좋겠다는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, 몸이 돌렸는데 조금 몸이 조금 회전이 더 됐으면,
각도는 얼마든지 육십 도까지 가능하니까.
하, 온몸에 통증이 심하니까 한쪽 방향에 가만히 있으면 더 힘이 들어가지고 좀 움직여줘야 된단 말이지.
그렇지. 예, 예. 안 되지.
실제 경험한 것만큼 정확한 게 있을까요? 장애가 있는 정덕환 이사장의 의견은 침대의 기술력 보완을 위해 꼭 필요한 자료가 됩니다. 장애인에게 도움되는 제품을 위해 아이디어를 수시로 나누는 두 사람, 가장 도움이 되는 협력자이기도 합니다.
환자들이 그 욕창 때문에 그 어려움을 겪고 있으니까 저희가 이제 욕창 치료는 아닌데지만 예방은 될 수 있거든요. 그래서 그 욕창 같은 그 움직이지 못하는 분들한테 그 욕창 예방하는데 굉장히 효과가 있어서 지금도 그 욕창에 대해서 많이 연구를 하고들 있어요. 저희 침대 갖다 놓고.
가을이 점점 깊어져 갑니다. 햇볕이 좋아 산책을 나온 부부. 이 시간이 참 평화롭네요.
찬바람 쐬면 또 가슴이 홀가분해지고 그래요. 예.
목소리가 왜 이렇게 작아요?
아, 글쎄, 오늘 밥을 제대로 못 먹었어요.
크게 말해야지. 힘들어서.
<laughs> 또 이 땅에 있는 어려운 장애인들을 좀 위해서 지금보다 나은 그런 생활이 되도록 하는 일들이 제가 마지막으로 해야 할 일이라고 생각하고.